네, 안녕하세요. 이월 십팔일 화요일 글밭 중심의 동녘이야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그 글밭 제목은요, 빛고을 광주를 더럽힌 놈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지난 그 토요일에 있었던 그러한 일을 소재로 해서 글밭을 일구었어요. 네, 그렇게 읽은 글밭을 들려드린 후에 그리고 글밭을 따라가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글밭 첫 번째 화면을 먼저 가져오도록 그렇게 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읽은 글밭을 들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동녘, 글밭, 빛고을 광주를 더럽힌 놈들. 나흘 전인 지난 이월 십오일은 토요일이었습니다. 그날 광주 금남로를 더럽힌 한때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역사 강사로 알려진 전한길이 참석하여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집회의 연사로 나서서 윤석열 탄핵 반대를 주장했다고 합니다. 이날 집회는 세이브 코리아가 주최한 것으로 세계로교회의 손현보 목사가 대표입니다. 부산을 시작으로 대구를 거쳐 광주에서 아주 큰 집회를 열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버스를 동원해서요.
상식에 어긋난 짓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는 이들 기독교 세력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사랑의 교회 전광훈을 시작으로 종교가 정치에 참여하여 이상스러운 정치질을 버젓이 하고 있는 오늘입니다. 여기에 새롭게 세이브 코리아가 별도로 힘을 모아 그런 흐름에 가세하여 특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전광훈과는 또 다른 갈래의 기독교 사회 참여로 사회적 갈등을 불러 일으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주도권을 다투는 것으로도 보일 정도니까요. 특히 이번의 광주 집회는 많은 문제점을 고스란히 남겼습니다. 그 까닭은 광주는 역사적으로 민주화운동의 중심지이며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얼이 살아 숨쉬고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곳에서 보수 측에도 끼지 못하는 수구 기득권 성향의 극우꼴통 단체가 광주 금남로에서 대규모 집회를 연다는 사실에 지역 시민단체들을 비롯한 수많은 민주 시민들은 강한 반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어 앞으로가 크게 걱정이 될 정도입니다. 나라를 이 지경으로까지 형편없이 혼란을 부추기는 세력들을 버젓이 내버려 둔다는 사실은 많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한 현상을 그저 자연스럽게 생기는 민주주의의 한 현상으로만 여기며 방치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허무는 짓으로 사회 질서를 혼란에 빠뜨리는 위험천만한 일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그대로 버려둘 수 없는 중대하고 심각한 문제로 민주주의 가치를 지키는 차원에서도 단단히 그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경찰은 보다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야 하며 그 실행에 착착 나서야 합니다. 방치하면은 공공의 질서가 더 크게 무너질 정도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이에 광주 시민단체인 윤석열 정권 즉각 퇴진 사회 대개혁 광주 비상행동 측은 이 문제를 검토한 끝에 공식적으로 무대응 방침을 밝혔다고 합니다. 이는 혹 있을지 모를 물리적 충돌을 미리 예방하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일부 시민들은 수구꼴통 극우단체의 이번 집회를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요 도발로 보고 있어 긴장감은 여전히 흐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한편 강기정 광주시장은 이들 단체의 오일팔 민주광장 사용을 불허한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이에 주최 측에서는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오일팔 빛고을 광주민주항쟁의 얼은 호남이 없으면 나라도 없다는 긍지와 자부심을 더욱 짙게 갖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정신은 우리 한겨레의 바탕 얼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기에 더 이상 모욕하는 짓은 삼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를 팔아먹고 사는 것을 넘어 엄청난 이익을 챙기는 기독교 목사들은 정신을 차려야 할 테지요. 이런 오늘도 빛고을 광주의 얼을 그려봅니다. 정말 고마워요. 이렇게 해서요 들려드렸습니다. 이제는 그 글밭을 따라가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누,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예, 갖겠습니다. 다시 글밭 첫 화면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목은 빛고을 광주를 더럽힌 놈들이라는 제목입니다. 나흘 전인 지난 이월 십오일은 토요일이었습니다. 그날 광주 금남로를 더럽힌 한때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역사 강사로 알려진 전한길이 참석하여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집회의 연사로 나서서 윤석열 탄핵 반대를 주장했다고 합니다. 네, 지난 토요일에 있었던 일이죠. 그러한 그 움직임에 이 역사가 강사인 전한길이 말이죠. 어떻게 이렇게 태도를 돌변해서 이렇게 역사를 다른 것도 아닌 역사 강사인데 말이죠. 이렇게 태도를 돌변해서 윤석열을 지지하는 이러한 그 집회의 강사로 나갈 수가 있는지 정말 참 신기할 정도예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날 집회는 세이브 코리아가 주최한 것으로 세계로교회의 손현보 목사가 대표입니다. 부산을 시작으로 대구를 거쳐 광주에서 아주 큰 집회를 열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버스를 동원해서요. 상식에 어긋난 짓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는 이들 기독교 세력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사랑의 교회 전광훈을 시작으로 종교가 정치에 참여하여 이상스러운 정치질을 버젓이 하고 있는 오늘입니다.
이 전광훈이 정치에 아주 적극적인 발언을 했죠. 그리고 이 세이브 코리아의 전, 어, 손현보 목사도 말이죠. 그 설교하는 것을 들어보면은 그는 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뭐 이재명이를 당장 뭐 그냥 몰아내는 그러한 그 내용을 담고 있어요. 어떻게 저기 하나님의 말씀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로운 그러한 설교를 하는 것인지 의심이 갈 정도예요. 근데 그것을 듣고 따라가면서 어? 손뼉을 치고 호응하는 그 신도들은 또 어떤 뭐 참, 정말 참 뭐라고 얘기해야 좋을지 모를 정도예요. 이러한 것들이 그 중심에 손현보 목사, 그 다음에 정과 사랑의 교회 전광훈 목사, 세계로 교회의 손현보 목사, 그 다음에 사랑의 교회의 전광훈 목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과는 동떨어진 이런 걸로 사람들을 몰아가고 현혹시킨단 말이에요. 야, 이거 바람직하는 게, 이거 정말 이건 바람직하지 않, 않는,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종교 지도자가 현실 문제에 이렇게 그것 또한 바르지도 않으면서 말이죠. 오히 뭐 바른 길을 또 간다면은 뭐 그건 이해하겠어요. 그렇지만은 전혀 바르지 않는 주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넘어가 볼게요. 여기에 새롭게 세이브 코리아가 별도로 힘을 모아 그런 흐름에 가세하여 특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전광훈과는 또 다른 갈래의 기독교 사회 참여로 사회적 갈등을 불러 일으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주도권을 다투는 것으로도 보일 정도니까요. 이 전광훈이가 이끌고 있는 이 기독교, 뭐 정말 이 수구꼴통 기독교의 그 그러한 그 권력이라 그럴까요? 여기에 도전하는 것처럼 말이죠. 서로가 누가 힘이 더 센지를 어, 비교하는, 누가 이 헤게모니를 차지한 것인가를 이렇게 그렇게 보일 정도로 주도권을 다툴 정도로 이렇게 보인단 말이죠. 세계로 교회의 그 손현보 목사와 사랑의 교회의 전광훈 목사, 그러한 그 관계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이제 생각될 정도예요. 이어서 두 번째 글밭 화면을 특히 이번의 광주 집회는 많은 문제점들을 고스란히 남겼습니다. 많은 문제를 남기고 있죠. 그 까닭은 광주는 역사적으로 민주화 운동의 중심지이며 오일팔 민주항쟁의 얼이 살아야 숨쉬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광주는 뭐 우리 보통 도시하고는 좀 달라요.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잖아요. 그것을 우리들은 오일팔 민주항쟁이라고 부르고 있단 말이에요. 정말 그곳을, 그 광주의 그러한 그 역사적인 수많은 목숨을 잃었던 민주의 제단에 목숨을 바쳤던 그러한 그 젊은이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의 그 넋을, 그 얼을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그 오일팔 민주항쟁의 얼이 살아있는 곳에서 어떻게 저, 응? 윤석열을 지지하는, 탄핵을 반대하는 그러한 그 집회를 해요. 이거는 정말 생각할 수 없는 일입니다. 더더구나 역사 강사인 말이죠. 사람이 그러한 그 전두환을 지지하는 그러한 그 이야기를 늘어놓는 것은 말이죠. 정말 그 민족 배신자 아니에요? 정말 너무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넘어가 볼게요. 이런 곳에서 보수 측에도 끼지 못하는 수구 기득권 성향의 극우 꼴통 단체가 광주 금남로에서 대규모 집회를 연다는 사실에 지역 시민 단체들을 비롯한 수많은 민주 시민들은 강한 거부 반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어 앞으로가 크게 걱정이 될 정도입니다. 정말 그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에요. 다른 곳도 아닌 광주 금남로에서 그러한 그 수많은 민주의 열사들의 넋이 잠들어 있는 그곳에서, 혼이 잠들어 있는 그곳에서 윤석열을 지지하는 말이죠. 이러한 그 집회를 한다는 것은 정말 이거는 너무 이건 뭐 또 안 되는 소리. 넘어가 볼게요. 나라를 이 지경으로까지 형편없이 혼란을 부추기는 세력들을 버젓이 내버려 둔다는 사실은 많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한 현상을 그저 자연스럽게 생기는 민주주의의 한 현상으로만 여기며 방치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허무는 짓이요, 질서, 사회 질서를 혼란에 빠뜨리는 위험천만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러한 그러한 움직임을 그대로 버려둔다는 것은 말이죠. 그 혼란한 현상을 그대로 자연스럽게 내버려 둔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민주주의의 한 현상이라고 그냥 넘겨버리는, 민주주의는 다 저렇지 뭐, 각자의 다 별별 주장을 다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방치를 한다는 것은 이건 민주주의를 허무는 짓이란 말이에요. 사회 질서를, 민주사회의 질서를 혼란에 빠뜨리는 이러한 위험천만한 일이라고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따라서 그대로 버려둘 수 없는 중대하고 심각한 문제로 민주주의 가치를 지키는 차원에서도 단단히 그 대책을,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경찰은 보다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야 하며 그 실행에 착착 나서야 합니다. 방치하면 공공의 질서가 또 크게 무너질 정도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지난 우리들은 십이삼 내란 사태의 그 이후에 일일구 그러한 그 폭동 사태를 겪었잖아요. 그때 그 배후 세력으로 역할을 한 것이 전광훈이가 아닌가 할 정도로 이제 관련된 사람들이 그 사랑의 교회에 무슨 뭐 직책이 있던가요? 하여튼 그렇게 관계 관련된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그 전광훈이를 체포할 수 있는 특별 이러한 조직을 마련해서 이렇게 지금 체포를 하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체포를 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죠. 특별반을 마련해서 말이죠. 그런데 이 전광훈뿐만 아니에요. 이 손현보 목사도 저 사람이 어떻게 목사인가 얘기할 정도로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하나님의 길과는 정말 엉뚱한 길을 걷고 있어요. 왜 거기서 이재명이 나와요? 이재명이. 아유, 한심스럽습니다. 예, 그 다음 글밭 화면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이에 광주 시민단체인 윤석열 정권 즉각 퇴진 사회대개혁 광주 비상행동 측은 이 문제를 검토한 끝에 공식적으로 무대응 방침을 밝혔다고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겠지만은 야, 차라리 대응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스스로가 이게 잠들기를 바라는 마음이. 또 만일에 이렇게 어떠한 그러한 그 비상행동을 하면은 또 서로가 물리적으로 충돌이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뜻하지 않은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이 걱정이 되어서 무대응 방침을 정했다고 넘어가 볼게요. 이는 의혹이 혹 있을지 모를 물리적인 충동을 미리 예방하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하지만 일부 시민들은 그 꼴통 극우단체의 이번 집회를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요 도발로 보고 있어 긴장감은 여전히 흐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고운 시선으로 저들을 볼 수 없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 내란, 내란 세력인 그 윤석열을 지지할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윤석열이 해왔던 것들을 우리는 똑똑히 두 눈으로 보고 있잖아요. 나라의 경제는 말이 아니잖아요. 나라의 정치도 그래요. 사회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그러한 것들을 조장해서, 조장해서 이렇게 불법 비상계엄령을 선포해서 자기가 영구 집권하려고 하는 그러한 꿈을 꾸었다는 그러한 그 사실에서 말이죠. 그러한 그, 그런 그 미치지, 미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일을 저질렀어요. 그런 그 미친놈이 뭐가 좋다고, 어? 지지하는 그러한 그 발언을 하나 말이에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편 강기정 광주시장은 이들 단체의 오일팔 민주광장 사용을 불허한다는 그러한 그 입장을 밝혔으며 이에 주최 측에서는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라고 반발하기에 앞서서 자신들이 한 그러한 그 짓은 민주사회 질서를 파괴하고 있잖아요. 그거를 먼저 생각해야지. 자기들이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거에 대한 일말의 그러한 그 반성은 없어요. 성경 말씀에 있는 대로 말이죠. 남의 눈에 티끌만 보고 자신 눈에 들어있는 대들보는 보지 못하는 이런 사람이 목사라고 한 거야. 한단 말이에요. 웃기는 놈들이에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일팔 빛고을 광주 민주항쟁의 얼은 호남이 없으면 나라도 없다는 긍지와 자부심을 더욱 짙게 갖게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의병을 일으켰던 그 남도의 땅이 호남이잖아요. 그래서 그, 그 호남인들은 호남이 없으면 나라가 없다는 이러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왜 우리가 그걸 인정 못하나요? 인정을 해야죠. 많은 우리 민주 시민들은 인정하고 있어요. 이러한 정신은 우리 한겨레의 바탕 어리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기에 더 이상 모욕을, 모욕하는 짓은 삼가야 할 것입니다. 거기가 어디라고? 광주 금남로가 아니에요. 거기가 어디라고? 거기서 윤석열을 지지하는 그러한 그 집회를 할 수 있냔 말이죠. 또 안 되는 소리. 넘어가 볼게요. 하나님과 예수를 팔아먹고 사는 것을 넘어 엄청난 이익을 챙기는 그 기득권을 챙기는 거예요. 기독교 목사들은 정신을 차려야 할 테죠. 어떻게 이렇게 기독교가 타락을 했는지 정말 안타까운 노릇입니다. 이런 오늘도 빛고을 광주의 얼을 그려봅니다. 정말 고마워요. 네, 이렇게 해서요. 이제 글밭을 따라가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네, 오늘이 이월 십팔일이네요. 벌써 이월도 이제 끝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헌법재판소에 마은혁 그 재판관을 임명하는 그러한 일도 어 여러 가지 그 상황이 있겠지만은 정말 그 크게 바르게 그걸 임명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그 최상목 권한 대행에 얼토당토하는 임명 거부하는 그 짓은 옳지 않잖아요. 그래서 헌법재판소의 그 바른 뜻대로 이러한 그, 그 임명하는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해서 아홉 명의 완전체가 나라의 기틀을, 나라의 등뼈 역할을 해주기를 그러한 그 바람이 간절하네요. 이제 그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을 이제 탄핵시키는 그 마지막 그런 단계에 와 있어요.
그리고 어저께인가요? 어저께는 또 이 검사들, 못된 검사들 세 명을 또 탄핵하는 그러한 그 헌재에서의 일도 있었죠. 어, 어제는 그 이것저것 그 양쪽을 물어보는 그러한 그 심의하는 날이었었는데, 어, 아마 재판관들은 이번 경우는 이 세 명의 검사들도 정말 못된 짓을 모해 이중을 한다더거나 고발 사주를 한다더거나 정말 못된 짓을 하는 이러한 검사들에 대해서는 나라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차원에서라도 탄핵을 시키는 것이 옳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를 빌어봅니다. 네, 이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네요. 네, 그 방송은 어떻게 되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뭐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네, 혹시 나중이라도 이 글밭 중심의 동녘 이야기를 보시게 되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김형동 선생님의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글밭 중심의 동녘이야기 방송을 이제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방송을